사회적 교우관계 없음. 고등학교 졸업 후 오 년째 특별한 직업 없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스물세 살의 여자. 사실 주위를 둘러보면 어디에나 있을 법한 너무나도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죠. 이웃들은 단지 그녀가 소극적이고 말수가 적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할아버지는 손녀딸이 조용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줄로만 알았죠. 하지만 그녀가 삼 개월간 준비했던 건 오 년간의 무직 생활을 끝마칠 직업을 향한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끓어오르는 살인 충동을 실행하기 위한 절차들이었죠. 천구백구십구 년생 스물세 살의 정유정. 그녀는 지난 오월 이십육일 부산 금정구에서 또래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한 혐의로 체포됩니다. 믿기 힘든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어요. 오늘은 부산 금정구 살인사건에 대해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들을 종합해서 정리해보고 또 범행 동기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 반경 경남 양산경찰서에 신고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신고를 한 사람은 어느 택시기사였어요. 근데 신고 내용이 좀 이상합니다. 새벽에 큰 여행용 가방을 들고 있던 여성 손님을 태웠는데 가는 도중에 숲 근처에서 내려달라고 해서 내려줬고 숲속으로 그 여성이 캐리어를 끌고 사라졌다는 거죠. 위치는 부산과 경남의 경계 지점인 낙동강변이었습니다. 이 택시기사가 의심을 품고 신고를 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캐리어에 혈흔이 묻어 있었다는 거예요. 혈흔을 빼고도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밤늦은 시간에 피 묻은 캐리어를 들고 숲속으로 사라진다. 이 택시기사는 이걸 지나치지 않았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인근을 수색하던 와중에 그 여성을 발견하게 돼요. 바로 오늘 사건의 피의자인 이십삼 세 정유정이었습니다. 경찰은 정유정이 갖고 있던 캐리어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혈흔이 묻어있는 이불 그리고 정유정이 아닌 또 다른 여성의 신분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유정이 복통을 호소하는 거예요. 일단 경찰이 그녀를 병원으로 옮겼죠. 그리고 이 캐리어 안에서 발견된 신분증의 주소지로 경찰이 직접 찾아가 보는데요. 여기서 시신의 일부를 발견하게 됩니다. 신분증에 있는 사람과 지문도 일치했어요. 경찰은 새벽 여섯 시 정유정을 긴급 체포했고요. 풀숲에 유기된 또 다른 시신의 일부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에 유기를 한 다음에 경찰이 그녀를 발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신이 들어있지 않은 캐리어를 봤던 거죠. 경찰이 수사에 들어갑니다. 스물세 살의 정유정, 할아버지와 함께 단둘이 살고 있었고요. 제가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오 년 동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 오 년 정도를 특별한 직업 없이 그냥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여성이었어요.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을까요?
시신을 이 정도로 잔혹하게 훼손하고 유기할 정도면 큰 원한이 있었던 걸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원한이 없는 정도가 아니었고 서로 일면식도 없는 그런 사이였어요. 시신 발견 전날 처음 만난 사람들입니다. 이 사건을 최근에 접하시고 다들 경악을 금치 못하셨을 텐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정유정이 어떻게 이 피해자와 만나게 됐고 범행을 저질렀는지 그 과정과 계획 때문일 거예요. 지금부터는 도저히 이해 불가능한 정유정의 범죄 과정과 계획에 대해 전해드릴게요. 일면식도 없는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냐, 그리고 어떻게 피해자의 집에 이 시신이 있는 거냐, 그 집 안에서 사건이 벌어졌다는 걸까요? 이 두 사람이 처음 만나게 된 통로는 바로 과외 관련 아르바이트 앱이었습니다. 정유정이 해당 앱에 가입을 합니다. 학부모 회원으로 가입을 해요. 그리고 피해자 A씨와 연결이 됐던 거죠. 먼저 글 하나를 올려요. 중학교 삼 학년 여자아이의 영어를 가르쳐줄 선생님을 구한다는 글이었는데 이 글을 보고 피해자 A씨와 연결이 됐던 거예요. 처음에는 A씨에게 집에 와서 과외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어요. 근데 거리가 너무 멀었던 거죠. 그래서 A씨가 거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정유정이 그러면 내가 직접 아이를 그쪽으로 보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맞벌이 부부니까 차로 태워다 주겠다는 거죠. 이렇게 주고받는 메시지를 한 이, 삼 일 정도 지속을 합니다. 결국은 만남을 위한 약속을 잡았고요. 정유정은 이틀 후인 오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가 넘어서 부산 금정구 소재의 A씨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요. 심지어 정말 소름인 건 중학교 삼 학년 학생으로 보이기 위해서 중고 사이트에서 교복까지 사서 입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마도 예상하기로는 정유정이 그 집에 들어가자마자 혹시 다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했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잠시 대화를 나눈 뒤에 흉기를 휘두른 것으로 조사됐죠. 처음에 경찰 조사에서 정유정은 말싸움을 하다가 우발적으로 살해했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그녀의 휴대폰 검색 기록을 보면 이 말이 거짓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휴대폰 포렌식 결과 살인, 시신 없는 살인사건 이런 키워드로 수차례 검색을 했었던 사실이 드러난 거예요. 그 외에도 범죄 관련 소설이나 영상들을 집중적으로 봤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마치 그런 책이나 영상들이 어떤 살인 충동을 일으켰을 것이고 그래서 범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는 일부의 시각들도 있는데 사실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약간의 공포 그리고 불안, 나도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내가 그 살인자의 입장이 돼서 나도 한번 사람을 죽여보고 싶다 이런 충동을 느끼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영상에 의해 자극을 받고 충동이 생겼다기보다는 이미 내재되어 있는 어떤 살인 충동과 그걸 촉발시키는 이유가 있었을 거고 이거를 실행하거나 혹은 경험하고 싶은 욕구를 본인의 계획을 통해 실행을 한 거죠.
어쩌면 그 책과 영상들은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한 도구, 뭐 참고할 만한 상황, 이런 것들로 쓰였을 수 있습니다. 범행 과정이나 뒤처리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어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학생인 척, 그리고 중고 사이트에서 교복까지 사서 그곳에 들어갔을 때는 살인을 계획한 정황이 매우 높다고 봐야겠죠. 실제로 그녀는 살인 충동이 있었고 살인을 해보고 싶었다고 말을 해요. 어떤 원한 관계나 이유가 있어서 그 사람을 죽인 게 아니라 이미 살인에 관한 본인의 충동과 욕구가 가득 차 있었고 어떤 동기가 가득 차 있었고 그 대상을 앱을 통해 찾았다는 거죠. 즉 누구든 범행 대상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범행 직후 정유정은 자신의 집으로 향해요. 그리고 여기서 여행용 캐리어를 가지고 다시 피해자의 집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마트에 들러서 락스, 칼, 비닐봉지 이런 것들을 구입하거든요. 자, 이걸 보시면 캐리어를 들고 가는 모습이 너무 가벼워 보이죠. 마치 어디 놀러 가는 것처럼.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원한 동기도 없고 전혀 동요하거나 지금 불안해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피해자의 집에서 처음에 나올 때, 그러니까 그녀를 살해하고 나올 때 어, 정유정은 밖에서 다시 문을 열고 들어가기 편하게끔 조치를 해놨고요. 손쉽게 피해자의 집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신을 훼손하고 여행용 캐리어에 일부를 담아요. 그리고 범행 다음 날인 이십칠일 새벽 그 집을 빠져나와서 택시를 잡아 타고 낙동강변에서 내린 뒤 인근에 있는 모 체육공원 근처의 강변에 유기합니다. 당시에 캐리어랑 신분증은 안 버리고 시신만 버렸어요. 이 신분증에 대한 이야기도 뒤에서 계속 풀어갈게요. 아직 계속해서 경찰이 조사 중인 사건이고 또 사이코패스 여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정확한 범행 동기 이런 것들이 다 밝혀져야 되는 부분이겠지만 그래도 미리 생기는 그런 의문점들은 있죠. 우선 본인도 주장하고 있는 범행 동기인 살인 충동. 과연 이것만이 이 범행의 이유가 맞냐는 겁니다. 이게 전부냐는 거죠. 정유정은 아시다시피 오 년간 취업 준비를 해왔지만 경제활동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부모님과는 떨어져 지낸 지 오래였고 기초생활수급자인 할아버지와 경제적으로 어렵게 살고 있었을 겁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나는 취업도 되지 않고 타인과의 비교나 열등의식을 느꼈을 거고 그에 비해 자신이 잘하지 못하는 영어를 타인에게 가르칠 정도의 능력과 스펙을 가진 피해자의 정체성을 훔치고 싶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경기대학교 범죄심리학과 이수정 교수님의 의견입니다. 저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의견으로 뭐 전문가의 의견들 중에 피해자의 학력이나 신상 탈취 그리고 신분 위조를 이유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시각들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신분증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죠. 이런 부분들이 고려되어서 나온 추측들이에요. 정유정이 자신이 처해 있는 이 환경을 극복할 방법이 살인뿐이라고 생각했고 그 동기가 충동을 일으켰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본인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로 지금 범행 동기를 말하고 있어요. 어떤 살인자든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충동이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충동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원인을 좀 더 파고 들어가 보면 그 충동을 일으킨 계기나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걸 찾지 못한다면 그냥 뭐 단순히 뭐 충동에 의해서 계획을 하고 범행을 저질렀다. 이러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비극적이었다. 이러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단순히 정유정의 진술 내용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판결에 앞서서 아주 면밀한 경찰 조사 과정이 분명히 반드시 있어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변 사람들, 뭐 이웃들은 뭐 그녀를 보면서 전혀 말도 없고 표정도 없고 이사 와서 인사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사 온 지 그 아파트에 산 지 칠 년이 됐는데도 오며 가며 마주치면 인사를 안 했대요. 그리고 가끔 집에 이웃이 들어가 보면 그냥 방문을 닫고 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들, 이웃들이 본 모습들, 이런 것들은 사실 피상적인 거죠. 그 내면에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는 섣불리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 한 사람을 둘러싼 환경, 살아온 시간들을 자세하게 분석하고 찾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마 좀 더 깊은 내용들을 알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 진짜 충동을 일으킨 범행 동기가 있을 거고 충동을 느낀 후에 그것을 실행할 도구나 방법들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사용된 것들이 범죄 관련 영상과 책, 아르바이트 앱이었을 수 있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오후 부산경찰청은 일곱 명으로 구성된 신상정보공개심의위원회를 열었고요. 구속된 정유정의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합니다. 범죄의 중대성과 잔인성이 인정되고 유사범행에 대한 예방효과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한 필요가 크다고 판단된다는 거죠. 부산경찰청은 유월 이일 오전, 지금 녹화하고 있는 오늘 당일이에요. 오늘 오전 정유정을 검찰에 송치합니다. 이렇게 모자와 마스크를 쓴 상태로 기자들 앞에 섰는데요. 여러 질문들 중에서 실종 사건으로 위장하려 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본인의 신상 공개에 대해서 할 말이 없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대답합니다. 유가족에게 정말 미안하다는 말도 했었는데 사실 이미 정유정은 어플에서 타겟을 정말 물었다고 표현을 해야 될 정도였어요. 처음에 이 피해자가 거리 때문에 과외를 할 수 없다고 거절을 한 상태에서도 이, 삼 일 정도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았었거든요. 어떻게든 이 사람은 무조건 만나서 누구든 죽이겠다. 이미 대상을 물었기 때문에 절대 마음을 고쳐먹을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까지 이 범행을 계획하고 집착을 했는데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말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사건 택시기사님이 정말 예리하게 관찰하지 않았거나 혹은 그냥 남일 보듯이 뭐 수풀로 가나 보네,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러고 지나쳤으면 범인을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정유정을 용의선상에 올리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겠지만 최종적으로 정말 용의선상에 오른 정유정이 피의자가 맞냐 이렇게 특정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물론 정유정이 범행을 사전에 준비한 내용들에 비해서 뒤처리가 다소 허술하다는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뭐 증거가 될 만한 것들 아파트에 그냥 버린다던가 이런 것 때문에 좀 허술하다 이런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거는 범행 동기하고는 관계없이 살해 이후에 어떻게 행동했을지 그것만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택시기사의 신고가 없었다면 일단은 수풀의 시신을 일부 한 차례 유기했을 거고 다시 캐리어를 끌고 뭐 택시를 타든 어떤 방법으로 피해자의 집으로 돌아왔겠죠. 그리고 집안에 남아있는 나머지 일부를 또 캐리어에 담아서 같은 장소로 왔을 겁니다. 시신 일부를 피해자의 집에 그대로 두고 끝낼 생각은 아니었겠죠. 그럼 본인이 바로 잡히는데요. 이렇게 유기 장소로 다시 온 이후에는 정유정만 알고 있는, 자신만 계획했던 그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 누구도 이 시신을 찾을 수 없게 만들 계획까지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뒤처리가 조금 허술했다 할지라도 시신이 없으니 자신이 혐의를 벗을 수도 있다는 착각에 빠졌을 수도 있다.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봅니다. 자, 여기까지는 범행 동기를 뺀 가능성이지만 여기에 정유정이 피해자의 신분증을 버리지 않고 소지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시신 없는 살인사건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했다는 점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앞서 언급했던 이 신분 탈취 등의 동기도 어느 정도는 설득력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살인범 정유정이 저지른 부산 금정구 살인사건의 전말과 범행 동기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전말에 대해서 아직 밝혀지지 않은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 밝혀지는 내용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유정에 대해 알고 계신 분들은 샨나엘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